여기는 원주 금대리, 금대리 캠프입니다. 캠프. 야, 캠프에 지금 털보 아저씨 열심히 이제 바베큐 숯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긴 또 키다리 아저씨. 예, 원주 금대리 캠프, 금대리 캠프입니다. 지금 아직 시공 전이라 이렇게 이제 잔잔하게 이제 파리, 와인 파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쭉 준비하고 이제 털보 아저씨 불 붙이고 있습니다. 털보 아저씨 인사 한번 하세요. 잘 나가는 모델 이강필 씨.
안녕하십니까. 시니어 모델 이강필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역시 모델답네요. 션 코네리 열심히 지금 바베큐 숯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모델 후계자 미스터 초이, 빌 초이. 예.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빌 초이.
아, 좋은 곳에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아, 금대리. 여기는 완전 여름이 아니라 지금 바로 춥습니다. 겨울입니다, 겨울. 아, 완전 겨울입니다. 삭막한 겨울. 여기서 오늘 밤을 보내겠습니다. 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간다였습니다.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위험한.